그동안 평안하셨는지요? 네. 그대로이십니다. 웃는 우리 성도님들의 얼굴을 뵙니까요, 하늘에 환한 햇님을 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 좌우 옆에 계신 분들한테 이렇게 인사를 할까요? 햇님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저를 보니까 더 빛나죠? 네, 조명이 좋네요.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주님의 뜻하심에 부름받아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곳에 불러 모아주셔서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행함에 주의 손과 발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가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계획하신 놀라운 일들을 이 호수중앙교회를 통하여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의 사역의 현장 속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늘 자부하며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가 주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열정을 심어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에 주의 성령으로 뜨거움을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의 가슴에 눈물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손과 발에 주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주님, 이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의 깨우침 있게 도와주시며 또 성령님을 통하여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특별히 드보라 여전도회의 헌신 예배로 드려집니다. 교회를 섬길 때에, 성도들을 섬길 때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의 형상으로 주님의 자녀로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시 PPT는 하지 않고요, 구두로 사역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2009년도에 이 호수중앙교회에서 파송을 받고 나갔잖아요. 그리고 올해가 2019년도입니다. 벌써 언 10년이 됐어요. 예준이가 돌 되고 돌 되고 나갔으니까 지금은 바위가 됐겠죠? 벌써 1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서 저희가 일로일로, 필리핀 중서부 지방의 일로일로라는 지역에 10년의 사역을 했습니다.
선교 전략을 세울 때 10년이면 우리는 떠난다라는 계획을 세웠거든요. 선교지를 떠난다는 의미는 그냥 모든 것을 짐 싸고 야밤도주한다는 게 아니라 현지인 교회가 세워진 사역자들이 스스로 자립하고 자치하고 자조할 수 있도록 모든 시스템을 다 구축해 놓고 선교사가 나가도 그 모든 프로그램과 운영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목적이었습니다. 4년 전에 분리개척 4개의 교회로 분리개척을 했고 이미 4년 전부터 평신도 지도자 훈련을 통해서 지도자반, 사역자반, 그리고 리더를 세우고 리더들이 각 교회에 세워진 교회에 평신도 사역자로 섬기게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스태프들이 평신도가 아닌 담임 교육자로 섬기고 그렇게 아름다운 목양의 과정을 이루어가고 재작년부터 제가 없어도 제가 포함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교회 전체 운영 프로그램이든가 재정 프로그램을 우리 스태프들이 다 운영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옆에서 어드바이스, 충고자, 조언자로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작년에 최종적으로 교회 모든 프로그램을 우리 목회자 되신 분들한테 맡겼을 때 이제 나는 떠나도 되겠다라는 결단이 있어서 올 3월 5일 날 배로 2시간 거리에 있는 또 다른 섬 바콜로드라는 지역으로 이주했습니다. 그 일주일간 짐 정리를 하고 여러분을 한 달이 지난 이 시간에 뵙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10여 년 동안 기도로 물질로 사랑해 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여러분이 베풀어 주신 그 귀한 손길들, 사랑으로 기도해 주시는 눈물의 기도들 참 감사합니다. 계속 더 힘써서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자동적으로 변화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신분이 변화가 되거나 직장에서 승진이 되거나 사업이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했을 때 자동적으로 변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메신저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메신저. 메신저라고 하는 것은 전달자입니다. 무엇을 전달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메신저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달하는 전달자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렇게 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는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거는 우리가 아는 사실입니다. 이거는 진리이죠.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 진리를 몰라요. 그래서 누구를 택하셨느냐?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예수를 믿게 하셨고 그리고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메신저로 삼으신 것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서 세상에 말씀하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삶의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삶의 메시지를 주셨고 뭐 하라고요? 나누라고요. 오늘도 기도 가운데 찬양 가운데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나누는 삶, 깨닫는 삶. 깨닫는 삶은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지. 그래, 내가 이전의 삶이 헛되었어. 이제 주님 앞에 다가가야겠어 라는 깨닫는 삶이 있다면 이제 나누는 삶이 필요해요. 나누는 삶. 사탄이 여러분을 계속적으로 잠잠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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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도하는 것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람을 지옥으로 보내는 방조죄에 포함됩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나의 삶을 통하여서 나눌 것은 아무것도 없어. 나의 삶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줄 것이 아무것도 없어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것은 사탄이 여러분에게 그거 하지 마, 나누지 마, 너의 삶을 나누지 마 라고 속삭이는 유혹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을 때는 그 목적이 있어요. 에베소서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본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 나의 삶을 통하여서. 그러나 여러분 이미 지금까지 신앙생활의 신앙의 연륜을 통하여서 경험의 창고가 있어요. 경험의 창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경험을 사용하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공동체와 함께, 교회와 함께 교회를 또 세워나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예배가 없는 곳에 선교라는 도구를 통하여서 예배가 있게 만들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을 부르신 겁니다. 요한 1서 5장 10절 말씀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증거가 있다. 증거가 있다. 여러분의 삶의 메시지를 다른 이에게 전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삶에는 여러분의 간증이 포함됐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에 대한 스토리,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언제 만났고 어떻게 만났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끌어가 주시고 지금의 나의 모습으로 만들어주신 그 예수님, 그의 간증이 있어요. 여러분 어떠한 존재입니까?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처럼 여러분 택하신 족속이고 왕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예요.
왜 부르셨다고 기록되어 있죠? 그 기이한 일들을 전하도록 하기 위해서예요. 여러분은 거룩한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아시지 않습니까? 근데 거룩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거룩한 홀리한 제사장이에요. 택하신 족속이에요. 많은 민족과 많은 종족과 많은 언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을 택하셨어요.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것처럼 내가 너를 통하여서 온 민족이 구원받게 해줄게 라는 그 부르심이 여러분 가운데 있다는 얘기예요. 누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일들을 행하기를 원하신다고요? 여러분을 통하여서요. 여러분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나의 증인이 되라라고 명령하셨어요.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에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부탁이 아닙니다. 되라고 명령하셨어요. 너는 나의 증거자가 되라. 너는 나의 대변인이 되라. 너는 나의 변호사가 되라 라가 아니라 증인이 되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증인. 내가 보고 듣고 한 그 진리를 바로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주님은 여러분의 이야기, 여러분의 삶, 여러분 삶 속에 있는 메시지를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세요. 왜요? 여러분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서 유일한 간증의 이야기입니다. 거기에는 다른 이들의 간증의 이야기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거는 오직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오직 여러분의 이야기. 만약 여러분이 나누지 않는다면 그 영원한 유일한 그 간증 스토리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 여러분을 신학자로 만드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목회자로 만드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있는 메시지를 전하라고 부르신 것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삶에는 여러분의 배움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먼저 태어났기 때문에 선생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먼저 태어났기 때문에 먼저 경험한 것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우리는 존경하시는 분이라든가 어르신을 맺을 때 선생님이라는 표현을 하죠. 마찬가지 여러분의 삶에는 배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뭐라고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분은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지금까지 오시면서 배우셨던 것이 너무 많아요. 나의 영적 지식 창고에 계속적으로 리필하고 계속적으로 부어두고 계세요. 그 배움 어디다 쓰시려고요? 나누기 위함입니다.
저희가 좀 늦게 도착해가지고 목사님을 뵙지 못하고 바로 본당으로 내려왔어요. 저희가 1시 40분쯤에 도착했을 때 이미 목사님은 제자반을 하고 계셨었어요. 그래서 그 분위기를 깨기 싫어서 <laughs> 바로 본당, 카페로 내려왔었습니다. 목사님을 더 배우는 하나님의 말씀, 개인적인 묵상을 통하여서 배우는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 그것을 뭐 하라고요? 계속 쌓아두십시오. 쌓아두신 다음에 그걸 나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만들으셨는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 나와 이웃과의 관계, 나와 내가 속해 있는 자인과의 관계들, 그걸 통해서 우리가 배움을 받지 않습니까? 문제거리를 통해서 우리가 배움을 얻어요. 남편과의 관계, 아내와의 관계, 주님 말씀하셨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네 왼수를 사랑하라. 그 왼수가 여러분의 옆자리에 계신 분이고, 그 왼수가 여러분의 밥을 차려주시는 분이고, 그런 관계의 문제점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요. 사춘기에 자녀를 둔 부모님들, 아우 저놈의 왼수를 제가 내 뱃속에서 나왔으니 아우 믿기지 않아, oh my God. 그런 관계들, 직장에서 상사와의 관계들, 그걸 통해서 여러분 배움을 느끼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른 이들의 삶의 배움을 통해서 직간접으로 또 하나의 것을 배우게 돼요. 예를 들면 맛집, 안양 청계길 몇 번길 가면 청계 흑염소집 맛있더라. 정말? 맛있어. 정말 맛있어. 몸에 좋아. 여성분들에게 너무 좋아. 한번 가자. 그래, 얼마인데? 25,000원. 이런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전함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들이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제주도 서귀포시 어느 집에 몇 번 길에 가면 거기 흑돼지집 무한 리필 되는 데 있는데 거기 너무 맛있더라. 가격이 얼마? 어른은 31,000원, 애는 27,000원. 웁. 그런 걸 통해서 여러분이 알게 되잖아요. 하다못해 여러분이 싼 가격으로 홈쇼핑인가요? 홈쇼핑, TV를 틀면 홈쇼핑 하는 걸 보고 이거 35,000원인데 1+1이래. 전화해가지고 그 집사 그거 지금 그거 해. 전화 빨리 빨리 신청해. 내 것까지. 그렇게 직감적을 통해서 여러분이 배우는 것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걸 나누니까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에요. 하다못해 세상적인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게 되는데 무엇을 배우냐 이거예요. 무엇을 배우느냐. 실패를 통해서 무엇을 배우십니까? 부족한 잔고 통장을 보시고 무엇을 배우세요? 아픔과 연약함과 낙심으로부터 무엇을 배우십니까? 기다림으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림으로부터 무엇을 배우세요? 아픔과 질병을 통해서, 고통과 아픔을 통해서, 낙심으로부터 무엇을 배우십니까?
여러분의 가족, 교회 관계, 그리고 셀 모임에서부터 무엇을 배우세요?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성장시키기 위함입니다. 성장시키기 위함이에요. 그런 것들은 다른 이들에게 전해서 그들이 깨닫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성장하셨죠? 아직도 영적인 미숙아처럼 영적인 우유를 빨고 있는 분들이 안 계시죠? 단단한 음식을 씹을 수 있도록 성장하신 분들이시잖아요. 그렇다면 나눠주십시오. 여러분이 깨달은 것을 여러분의 삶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다른 분들에게 나눠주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의 삶의 메시지에는 선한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한 열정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열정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열정의 하나님이세요. 열정적으로 여러분과 사랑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열정적으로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열정적으로 죄를 미워하세요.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늘 가까이 동행하시면 예수님이 소중한 것들을 여러분에게 주십니다. 예수님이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들을 여러분에게 주세요. 그게 뭘까요? 한 영혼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위한 연설가가 되고 대변인이 되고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열정적으로 사랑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몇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열정을 주셨습니다. 몇 사람들에게, 몇 사람들에게. 그들은 다른 이들의 전함과 나눔이 없는 곳에 이야기하도록 위함이에요. 나눔이 없고 전함이 없는 곳에 그들의 삶을 나누도록 하기 위하여 선한 사람 몇 사람을 주님이 선택하셨어요. 그것이 선교지고 그들이 선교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지 않은 사람들이 선교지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다 선교사입니다. 그런 여러분이 선교사예요. 타문화의 삶을 살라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면, 하나님의 메신저라면 여러분은 선교사예요. 선교사는 나눔이 없고 전함이 없는 곳에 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나라를 위해 열정적인 사람들을 사용하세요. 열정적인 사람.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에게 열정을 주셨다고 믿으신다면 교회를 위해서, 연약한 가족들을 위해서, 평신도 지도자 훈련을 받고 있는 리더들을 위해서, 사업가들을 위해서, 10대들에게, 또 미혼모들에게, 감옥에 있는 자들에게, 그리고 사랑이 필요한 이들에게 다가가서 전해야 합니다.
나누셔야 합니다. 무엇을요? 내가 만난 예수, 내가 만난 예수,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삶의 메시지는 good news입니다. 복음이에요. 복음. 예수님과 제자들이 온 갈릴리를 지나시면서 시장기가 오셨어요. 그 제자들한테 우리 뭐 좀 먹자 라고 했을 때 한 제자가 아주 맛있게 볶음밥을 만들어 오셨어요. 그 예수님이 그 볶음밥을 먹으면서 하신 유명한 말씀이 있죠. 누가 볶음? 복음이 무엇입니까? 로마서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고린도후서 5장 19절 말씀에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복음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여러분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복음은 여러분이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영원한 본향인 천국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않는 이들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이들에게만 주셨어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 복음을 주셨어요. 누구를 위해서요? 예수님을 위해서요? 아닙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예요. 여러분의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 선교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주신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잠잠히 있다면 그들이 지옥에 가는 것을 방조하고 계신 거예요. 반면에 내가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래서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알지 않습니까? 내 양을 먹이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주님이 알지 않습니까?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독이 들어있는 음료병을 3살짜리 아이가 먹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뒷짐 지고 그냥 쳐다보시겠습니까? 옳지, 원샷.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달려가서 그 병을 치우시겠죠. 여러분이 알고 계신 분들이 지옥에 가는 것을 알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분들을 교회로 초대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메시지를 전하시겠습니까? 성경책을 주시겠습니까? 음식을 나누시겠습니까? 그분이 구원을 받을 때까지 계속 기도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선교지는 여러분의 주변에 있습니다. 멀리 필리핀에 있는 것도 아니고 대만에 있는 것도 아니고 아프리카에 있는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 저 반대편에 있는 유럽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땅끝은 바로 여러분의 주변입니다. 여러분 때에 그분들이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천국에서 그분들을 만날 때 당신이 전한 예수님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천국에서 그분들을 만날 때 당신으로 인하여서 내가 이 자리에 있게 되었어요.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이 도움을 준 분들과 함께 천국에서 기쁨의 인사를 나눌 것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영원한 구원을 받은 한 영혼이 다른 어떤 것보다 더 소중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99마리의 양보다 잃어버린 한 양을 찾기 위해서 길을 떠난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메시지에 네 가지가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간증이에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여러분의 삶의 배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신 가장 중요한 레슨들. 세 번째는 여러분의 선한 열정이에요. 선한 열정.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하게 돌봐주신 것처럼. 마지막 네 번째는 구원의 메시지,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선교를 위해서 여러분을 지으셨어요. 하나님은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심히 보기 좋았더라, 그 상태로 계속 가기를 원하셨어요. 온 우주가, 온 만물이 천지 창조되어진 온 피조물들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나간 것을 원하셨어요. 그러나 죄가 들어오고 살인이 들어오고 하나님을 부인하게 되고 교만하게 되고 하나님과 같게 되려고 하는 그 동등함의 죄들이 계속 우리 가운데 넘쳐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후회하셨어요. 한탄하셨어요. 사람 지음을 한탄하사.
그런데 하나님이 놀라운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 계획이 뭐냐면 다 리셋시키는 것이 아니었어요. 한 사람을 부르신 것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을 부르실 때 창세기 11장 하반절에 열거되어져 있는 조건문이 없었습니다. 그 사람의 통장이 얼마하고 그 사람의 자녀가 얼마고 서울대를 나왔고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부르신 거예요. 그럼 내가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을 내리라. 너를 통하여서 온 민족이 다 구원을 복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다시 이 시대로 와보죠. 2019년도 다시 이 자리에 와보시죠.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을 때 여러분을 어떤 조건을 보고 부르셨나요? 회사의 CEO니까 부르셨나요? 여러분의 자녀가 서울대를 다녀서 부르셨나요? 여러분의 통장의 잔고가 억 단위가 넘어서 부르셨나요? 아닙니다. 주님이 보실 때, 주님이 여러분을 보실 때 다 똑같은 존재예요. 사랑받아야 할 존재. 그리고 사랑하셨어요. 부탁하셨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분의 삶은 오직 이 땅에서만 사용되는 것입니다. 천국은 아니에요. 천국은 예수 믿는 자들의 모임의 공동체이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계신 예배의 거룩한 장소이기에 이 기회는 딱 이 땅에서만 주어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여러분의 삶의 메시지를 전하십시오. 메신저로 말이죠. 여러분의 삶의 간증을 나누십시오. 선한 열정을 가져주십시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통해서 배운 그 모든 것들을 나눠주십시오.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복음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가 온 민족과 온 열방과 온 종족 가운데에 퍼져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계신 그 자리에서부터 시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15절에 <clears throat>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을 하고 16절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이 이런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할 수 있으시겠죠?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은혜 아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더 알고 싶습니다. 주님의 은혜 아래 있고 싶습니다. 주님이 지신 험한 십자가 앞에 무릎 꿇고 같이 동행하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부탁하신 지상 대명령을 우리의 삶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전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나의 이웃이든, 그것이 나의 가족이든, 그것이 나의 직장 동료이든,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이든 주님, 저희들을 사용해 주십시오. 주님, 저희들의 입술을 열어주십시오. 강하고 담대함을 허락해 주십시오. 두려움과 떨림을 주님 다 제어해 주시고 그 안에 주시는 평안으로 진리의 자유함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래서 호수중앙교회가 복음으로 가득하고 예배가 가득하고 찬양이 넘치며 주를 향한 뜨거움의 열정으로 모인 자들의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예배에 목숨을 걸고 선교에 힘을 다할 수 있는 우리 호수중앙교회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드보라 여선교회 섬기는 가정 안에서도 돌보는 자녀들을 위하여서 또 돕는 자로 아내로 가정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움으로 믿음의 가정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길을 열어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